께서 주 배웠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의 칠칠절, 여호와의 칠칠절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칠칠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칠칠절, 유월절 이후에, 어, 칠칠절, 사십구 일이 지난 오십 일째가 되는 날을 가리켜서 칠칠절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오십 일째가 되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때가 또 밀과 보리를 수확하는 시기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것이 유대인들 가운데 내려오는 절기 칠칠절에 관한 이름입니다. 자, 칠칠절을 우리가 진리적 관점으로 해석을 해본다고 하면 칠칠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칠, 일곱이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곱으로 주신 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일곱을 말씀하셨죠. 창조의 과정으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아담을 만드시는 일, 그것을 일곱의 날로 설명을 해주셨고, 마침내 일곱이 되었을 때 안식으로, 완성으로, 어, 그 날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어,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완전한 아담의 상태, 즉, 즉 옥토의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 바로 칠칠절의 우리 진리적 관점 해석이 될 것입니다. 진리적 관점으로 말한다면 칠칠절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완성된 생명의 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때 무엇을 해야 하느냐? 본문에 보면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때 헌금을 하고 제사를 드리는 것이냐? 그런 내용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뜻과 생각이 어, 바뀌어서, 그 기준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기준이 바뀌게 되어서 구별된 상태를 이렇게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다라는 말로 번역했습니다. 실제로 본문을 살펴보면 예물이라는 말도, 어, 거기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원하다라는 말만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이 기뻐하고 순종하여 자원하는 심령의 상태로 되어지는 것. 자, 이것을 자원하는 예물에 드리는 상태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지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영적인 예배의 상태를 지금 자원으로 예물을 드리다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칠절이 바로 그러한 내용과 상태를 가리키고 있는 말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격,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것을 기쁨으로 받고 그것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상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열매를 맺었다라는 말로 칠칠절이라는 말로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일곱 주에 관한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구 절 말씀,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칠칠절이라는 말이 여기서 왔다라는 것인데요. 일곱 주, 여기서 일곱이라고 하는 것, 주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일곱 주라고 하니까 안식이 일곱, 안식일의 일곱이라는 뜻이 되겠죠. 안식이라는 말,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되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고 그것이 모든 완식, 다 일이 맞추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안식일을 선포했던 날이죠. 그 안식의 선포가 일곱 번 또 완성이, 완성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오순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완성의 의미는 어떤 것이냐면 씨를 뿌려요. 그럼 그게 이제 자라게 되지 않습니까? 싹이 나서 자라게 돼서 마침내 열매가 된다는 거죠. 마치 곡식이 우뚝 서서 열매가 맺혀져 있는 상태로 딱 되어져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완성이라고 보는 것이죠. 씨가 뿌려져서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 마침내 열매가 맺혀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 안에 뿌려져서 그것이 점점 자라 장성하고 온전한 분량으로 자라는 상태, 그 구원의 상태에 다다르게 되는 것을 칠칠절 일곱 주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낫을 댄다라고 하는 것, 추수할 때가 되었다라는 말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제사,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제물이 되어진 상태, 아버지께서 받으시기에 흠이 없고 완전한 모습으로 세워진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말입니다. 원래는 황폐한 땅이었죠. 원래는 연약한 사람, 앉아있는 사람, 누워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황폐한 땅에 씨앗이 뿌려지고 비가 내리게 되고 기경하여 돼서 마침내 곡식이 자라는 땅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잘 자라게 되었네요. 가시덤불이 있고 음, 다른 곁가지가 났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온전한 열매를 맺혀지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받아들여서 우리의 심령이 다시 일어나게 되는 거죠. 누워있지 아니하고 앉아있지 아니하고 두 발로 딛고 우뚝 서서 서 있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질 만한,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산 제물이 되어지는 상태. 자, 이것을 일곱 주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자, 자녀, 노비, 레위인, 객, 고아, 과부 모두가 다 함께 하나의 뜻을 가리키고 있는 말이죠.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었음을 말씀하는 것이에요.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상태가 되었다라는 거죠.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이 변화된 상태, 이것을 기쁨, 즐거움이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내가 똑같이 받게 되었을 때 이것을 기쁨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온전하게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기쁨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것을 통해 여호와 앞에 즐거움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부터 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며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사도행전 오순절 이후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씨라는 것, 말씀이 되기 때문에 칠칠절에 했던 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전파하였죠. 그래서 그 말씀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뿌려지게 됐습니다. 그 온전한 완성을 신약의 오순절 사건으로 설명하지요. 오순절에도 나타난 일이 하나님의 성령이 각 백성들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 그 진리의 영이 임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 기쁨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무엇을 붙잡아야 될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상태였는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셔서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기쁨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하게 찬미하는 자가 되었고 백성이 되었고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씀의 열매가 어떻게 맺혀지는가, 그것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설명하고 있는 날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칠칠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말씀을 받는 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말씀을 받아 열매를 맺는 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로 열매 맺는 교회가 되는 것이 칠칠절의 내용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지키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자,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애굽. 애굽은 육신의 상태, 사람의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그 황폐한 땅이었던 상태지요. 거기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말미암아 땅을 기경하여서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다라는 말, 몸과 마음에 새기어 지키라라는 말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여서 우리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게 될 때 이것이 규례를 지켜 행한다라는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 때 이것을 열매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이 칠칠절 오순절의 궁극적인 내용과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죠. 그래서 그가 칠칠절의 모형이었습니다. 그가 예비해 놨던 우리 예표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게 되고 그를 받아들여서 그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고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자가 될 때에 이게 바로 열매가 되는 것, 아들이 되는 것, 그리스도가 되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교회의 열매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백성들은 유월절로 살아가게 하셨고 칠칠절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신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서 아버지 뜻에 이르게 되고 아버지 뜻을 따라서 나의 육신과 뜻과 생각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나의 모든 생각과 몸을 들여나갈 때, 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칠칠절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분이 내 안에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자들, 그 그리스도를 닮은 자들로 살아가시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